이공일구 이공이공 KBL 시설 점검 경기, 아, 안양 실내체육관에서 펼쳐지는 안양 케이지씨와 서울 삼성과의 사 쿼터 경기 계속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사 쿼터는 아, 안양 케이지씨의 공격으로 시작이 되는데요. 안양에서는 박지훈, 배병준, 기승호, 크리스 맥컬러, 그리고 김철욱 선수가 나왔습니다. 맞서는 서울 삼성에서는 천기범, 이관희, 정희원, 델로이 제임스, 그리고 김한솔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자, 살짝 부상을 입은 김준일 선수 대신에 아, 김한솔 선수가 계속해서 센터를 보고 있고요. 그 델로이 제임스가 천기범 선수와 같이 나왔는데, 자, 리딩을 어떻게 나눠, 나눠서 할지 지켜보겠습니다. 박지훈 볼 잡았습니다. 자, 돌아나오는 배병준에게, 자, 여의치 않고 다시 한번 맥컬러가 잡았습니다. 자, 맥컬러가 다시 박지훈에게, 박지훈 쏴보지만 들어가지 않았고 델로이 제임스가 리바운드를 잡네요. 자, 천기범에게 이어집니다. 다시 한번 천기범, 델로이 제임스가 손짓을 하는데요. 주지 못했고 이관희가 삼 점 슛을 던지는데 네, 들어가면서 아, 육십이 대 오십일로 이관희 선수가 아, 점수차를 줄입니다. 이관희 선수는 지난 시즌에 경기당 삼 점 슛 일 점 칠 개를 기록했고요. 마땅히 슈터가 없는 삼성의 팀 사정상 아, 그래도 삼 점 슛을 넣어줄 수 있는 선수였기 때문에 조금 많은 득점을 가져갔고, 이번 시즌에는 임동섭 선수가 시즌 초반부터 뛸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메말랐던 삼성의 외곽슛 갈증에 좀 해소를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기승호 선수도 삼 점 슛을 넣었고 점수차는 그대로 십사 점 차로 돌아왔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관희, 아, 김한솔 선수를 잘 봤는데 아, 좀 받아줄 준비가 좀 덜 돼 있었던 것 같네요. 자, 삼성의 턴오버입니다. 김한솔 선수가 어, 삼 쿼터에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관희 선수가 또 찬스를 만들어주려고 했는데 예, 지금 <laughs> 이관희 선수가 좀 아쉬워하고 있죠. 예, 본인은 이제 좋은 찬스라고 생각해서 이제 본인 공격을 보지 않고 아, 후배 김한솔 선수에게 아, 꿀패스를 주려고 했는데 <laughs> 예, 아, 설마, 설마 관희 형이 패스를? 약간 이런 <laughs> 느낌으로 조금 받아줄 준비가 덜 돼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김한솔 선수는 좀 미안해하고 이관희 선수는 아, 뭐 뭐라고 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조금 예, 받아줬으면 하는 아쉬움에 조금은 아, <laughs> 스스로에게 조금 투덜대면서 어, 자, 타임아웃을 가지러 벤치로 돌아갔습니다. 자, 안양 케이지씨의 타임아웃이었습니다.
자, 선수들이 어, 통역을 통해서 어, 작전을 전달받고 있고요. 자, 지난 시즌에 함께했던 통역이 아, 또 계약 연장을 하지 않았고 새로운 통역과 함께 이번 시즌을 준비하고 있는 안양 케이지씨의 모습입니다. 자, 지금 이제 시즌을 준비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뭐 모든 선수들이 오늘 십이 인 엔트리에 들지 않은 선수를 비롯해서 예, 지금, 어, 무언가 혼나고 있는 변준형 선수 옆에 뭐 전태영 선수도 보이고요. 뒤에 이민재 선수도 보이고 예, 같이 뭐 작전을 나누는 모습입니다. 삼성의 선수들은 먼저 나왔습니다. 자, 점수차가 십사 점 차로 벌어져 있고 그리고 양팀 다 아, 굳이 베스트 라인업을 구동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오세근 선수도 빠져 있고요. 뭐 부상에서 많이 회복은 된 것 같지만 그래도 무리시키지 않는 모습이고 김철욱 선수에게 아, 계속해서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자, 삼성의 턴오버가 있었기 때문에 안양 케이지씨의 공격으로 이어집니다. 사 쿼터 팔 분 사십 초 남았고요. 점수는 십사 점 차입니다. 자, 안양은 박지훈 선수가 계속해서 포인트 가드로 출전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박지훈 선수가 조금, 음, 판정에 불만을 표하는 것 같은데요. 파울이 아니냐 이렇게 어필을 하고 있고, 자, 심판은 예, 그냥 파울이 아니고 터치아웃으로 판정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이관희 볼 잡았습니다. 자, 델로이 제임스에게 이관희, 델로이 제임스. 자, 좋은 패스 나왔고요. 아, 골 밑에서 잘 지키고 있던 자, 김한솔 선수가 다시 한번 이득점을 추가합니다. 자, 델로이 제임스가 키가 백구십팔, 백구십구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뭐 빅 맨을 볼 수도 있는 키지만 아, 빅 맨은 아니고 저렇게 조금, 아, 마치 포인트 포워드처럼 공격 코트에서 본인이 이제 공격 찬스를 만들어주면서 선수들을 좀 돕는 모습입니다. 자, 닉 미네라스 선수가 전형적인 scorer 유형의 슈터 타입의 선수이기 때문에 아, 이제 빈약한 삼성의 포인트 가드의 능력을 조금 채워주려고, 어, 저런 유형의 선수를 좀 선발한 것으로 보이는데 뭐 좋아 보입니다. 어차피 일 옵션 선수가 삼십 분 내외를 소화한다면 뭐 십 분 내외의 출전 시간을 가져가면서 공격이 좀 풀리지 않을 때 투입돼서 어, 삼성의 공격을 좀 잘 조립해 줄 수 있는 그런 유형의 외국인 선수로 이상민 감독이 기대를 하고 선발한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자, 안양의 슛 들어가지 않았고 아, 예, 박지훈 선수도 삼 점 슛을 과감하게 시도해서 성공을 시켰습니다. 자, 지난 시즌의 삼 점 슛 성공률은 뭐 삼십 퍼센트에 그쳤지만, 어, 뭐 과감하게 던지는 것을 또 김승기 감독도 요구하고 있고, 성공률이 뭐 삼십오 퍼센트까지만 올려줄 수 있다면 뭐 훨씬 좋겠죠. 박지훈 선수가 아, 삼 점 슛 능력이 조금 떨어진다는 것을 상대팀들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박지훈 선수가 즐겨서 사용하는 돌파만 막으면 된다, 뭐 약간 이런 식으로 나가기 시작한 이후로 박지훈 선수가 좀 자신의 공격을 잘 펼치지 못했었는데요. 자, 지금은 코칭 스태프와 <laughs> 좀 싸우는 느낌인데, 예, 박지훈 선수가 웬만해서는 뭐 저런 표정 잘 짓지 않고, 어, 굉장히 착하고, 어, 늘 웃는 선수인데, 이렇게 좀 아까 판정의 여파인지 지금 뭐 손규환 코치의 아, 꾸지람에 <laughs> 약간 반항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자, 박지훈 선수 다시 들어오고, 어, 맥컬러. 자, 들어올 때, 네, 슛 계속해서 실패로 돌아갔고요. 자, 김철욱 선수가 리바운드 잡지 못하면서, 아, 삼성의 반격으로 이어집니다. 점수차가 열 점까지 줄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 삼 쿼터까지 터지지 않았던 삼성의 삼 점 슛이 터지는데요. 지금 정의원 선수가 삼 점 슛을 넣었습니다. 정의원 선수는 반년 만에 다시 한번 팀을 옮기게 됐었죠. 아, 안양 케이지씨가 계속해서 뭐 턴오버, 슛 미스 나오면서 지금 점수차가 순식간에 오 점 차까지 줄었습니다. 십사 점 차로 출발했던 사 쿼터였는데 지금 삼성이 오 점 차까지 점수차를 줄였네요. 자, 김철욱. 자, 배병준에게 handover. 자, 김철욱에게 볼 잘 주면서, 예, 손쉬운 골밑 득점 이어집니다. 자, 삼성이 다시 공격합니다. 사 쿼터 남은 시간 오 분 오십육 초 지나고 있고요. 자, 지금 배병준이 리바운드 잡고 패스를 하는 과정에서 지금 쓰러져 있는 것 같은데, 예, 리바운드 잡고 지금 박지훈 선수에게 패스를 한 다음에 좀 달려 들어갈 때, 아, 속공을 저지하려던 정의원 선수와 좀 부딪힘이 있었습니다. 뭐 심판은 파울로 보지 않았고, 어, 심판이 만약 저 지점을 잘 보고 있었다면 파울을 줄 법도 했는데요. 예, 파울은 선언되지 않았고, 뭐 연습 경기이니만큼 뭐 이렇게 판정에 뭐 불만을 제기하거나 그런 분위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삼성의 공격으로 다시 경기가 이어질 것 같고, 예, 뭐 배병준 선수는 괜찮아 보입니다. 자, 점수는 칠십이 대 육십삼이고 삼성의 공격입니다. 자, 천기범, 정희원, 이관희로 이어지는데요. 자, 반대편에 있던 델로 제임스 슛 던질 때 예, 파울이 나왔습니다. 자, 박지훈의 첫 번째 파울이었고요. 예, 델로이 제임스는 오늘 십오 점째를 기록하고 있네요. 자, 삼성에서는 최다 득점이고, 아, 다른 선수들은 지금 정희원 선수가 삼 점 슛을 포함해서 십일 득점 올려주고 있고, 아, 이관희 선수가 팔 점에 그쳤네요. 자, 천기범 그리고 김한솔 선수들이 아, 또 득점에 가세하고 있습니다. 자, 델로이 제임스의 자유투 이 구. 자, 이 구는 들어가지 않으면서 점수는 칠십이 대 육십사입니다. 자, 크리스 맥컬러의 반격이고요. 박지훈 다시 한번 맥컬러에게 삼 점 슛 올라가는데 아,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원래 뭐 필리핀 리그에서도 그렇고 삼 점 슛을 잘 성공시키는 선수였는데 아직은 조금 적응이 덜 됐는지 삼 점 슛이 좀 터지지 않고 있네요. 지난 시즌에 안양 KGC 인삼공사가 삼 점 슛을 압도적으로 가장 많이 시도한 팀이었는데 그 시도만큼 뭐 성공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았습니다. 뭐 배병준 선수나 뭐 슈터들이 있긴 했지만 아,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뭐 박지훈 선수나 변준형 선수 등의 삼 점 슛 성공률이 그렇게 아, 높은 성공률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팀 삼 점 슛 성공률은 기대에 미치지 못했는데 이번 시즌에 좀 맥컬러의 가세로 그리고 후반기에 돌아올 전성현 선수의 가세로 성공률을 좀 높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신 듯이 배병준 선수가 또 삼 점 슛을 잘 터뜨려 준다면 아, 스틸 농구를 표방하는, 그리고 압박 수비와 그에 이은 빠른 공격을 추구하는 그 안양 케이지씨의 팀 컬러가 훨씬 더 재미있는 농구로 또 즐거움을 선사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지금은 아, 브랜든 브라운 선수가 뭐 아이싱을 하러 간다고 잠깐 나가려고 했는데 예, 김승기 감독이 불렀네요. 뭐 오늘 투입을 시킬 생각인지 뭐 아니면 뭐 의견을 물어보고 싶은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삼성의 공격입니다. 자, 사 쿼터 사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 골 밑에 있던 김한솔을 또 잘 봐줬고, 자, 김한솔 선수가 육 득점째를 올립니다.
박지훈이 다시 한번 배병준에게 그대로 올라갈 때 예, 파울 불리지 않았고 삼 점 슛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천기범. 자, 천기범도 올라가 보는데 예, 들어갔다 나오네요. 자, 박지훈 선수가 다시 한번 공 갖고 넘어옵니다. 자, 기승호가 다시 한번 올라가는데 또 들어가지 않으면서 자, 이관희의 리바운드. 자, 이관희가 잘, 아, 줬는데 지금 또 캐치가 좋지 못했습니다. 자, 이관희가 가서 예, 천기범 선수를 일으켜주네요. 자, 평소에 그 뭐 자율훈련으로 알려진 삼성인데, 자, 이관희 선수가 이제 후배들이 <laughs> 열심히 안 하는 것 같다면서 어, 나름대로 디스를 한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천기범 선수가 좀 연습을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예, <laughs> 두고 봐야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이관희가 수비 리바운드 잡습니다. 자, 김한솔, 예, 좋습니다. 김한솔 선수가 지금 뭐 경기 분위기가 그렇게 빡빡하지가 않기 때문에 좀 자신감 있게 슛 올라갔고요. 자, 이런 경험들이 또 쌓여야 또 정규리그에서 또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겠죠. 자, 박지훈도 어, 과감하게 슛 올려놓으면서 점수는 칠십구 대 육십팔입니다. 자, 이관희, 델로이 제임스. 자, 강바일이 기다리고 있는데, 자, 수비 들어왔고요. 자, 천기범, 델로이 제임스. 다시 한번 빼주는데 강바일 슛 찬스 잡지 못하고 이관희에게 줍니다. 자, 이관희가 shot clock 버저비터를 성공시키면서 칠십구 대 칠십일이 되었습니다. 자, 전반전에 잠잠했던 이관희가 조금씩 득점을 올려주네요. 자, 김철욱 잡았고, 자, 발이 빠르지 않은 김한솔 선수를 간단하게 벗겨내고, 네, 들어가서 득점을 올려놓습니다. 자, 팔십일 대 칠십일입니다. 점수는 열 점 차. 그리고 이 분 십팔 초 남았습니다. 자, 이관희가 다시 한번 김한솔을 봐주는데, 네, 좋습니다. 예, 지금처럼 자신감 있게 수비가 비었을 때 슛을 잘 선택했고, 자, 김한솔 선수도 오늘 두 자릿수 점수 기록하네요. 자, 박지훈과 김철욱, 자, 맥컬러에게 들어갈 때 파울 선언됩니다. 자, 맥컬러의 공격을 저지하려던 천기범 선수의 파울이었고요.
자, 점수는 팔 점 차고 지금 일 분 오십오 초 남았기 때문에 자, 아직 승부를, 어, 단언하기에는 이른 시간입니다. 자, 삼성에서는 김광철 선수가 다시 나왔습니다. 뭐 베스트 멤버를 투입해서 역전을 노려볼 법도 한 시간이지만 뭐 승패에 연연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자, 배병준 그리고 자, 다시 한번 맥컬러에게 갔고요. 자, 골 밑에서 기다리고 있던 기승호 선수를 삼성의 수비가 뭐 신경을 쓰지 않고 예, 그냥 놔뒀습니다. 자, 지금 뭐 삼성도 베스트 멤버가 아니고 아, 뭐 수비 조직력을 이렇게 많이 맞춘 멤버들이 아니기 때문일 수도 있겠고 조금 수비가 느슨하긴 하네요. 자, 박지훈 선수에게 그 이관희 선수가 조금 파울을 범하면서 박지훈 선수가 굉장히 고통스러워하는데, 자, 이관희 선수는 자, 외면합니다. <laughs> 자, 김철욱, 기승호가 잡았고요. 다시 한번 김철욱 뒤로 빼주는데요. 자, 맥컬러가 들어갑니다. 자, 들어가지 않았고 다시 한번 맥컬러. 자, 팔십오 대 칠십삼입니다. 아, 상대 팀의 뭐 수비가 지금 좀 느슨하기 때문에 뭐 지금 같은 맥컬러의 공격은 뭐 그냥 개인 연습 같습니다. 자, 김철욱이 또 과감하게 올라갔고, 자, 점수 차는 다시 십사 점 차가 되었습니다. 자, 일 분도 남지 않은 오늘 경기 시간입니다. 강바일 선수가 조금 손이, 손이 근질근질했는지 계속 박수를 치는데, 자, 본인에게 기회는 오지 않았고, 다시 한번 이관희가 삼 점 슛을 넣었습니다. 자, 오늘 경기에서 전반에 이 득점에 그쳤던 이관희가 후반에는 십이 득점을 몰아넣으면서 좀 체면치레를 하네요. 자, 맥컬러가 다시 공격합니다. 델로이 제임스가 맡고 있고요. 예, 뭐 별 의미 없는 공격이었습니다. 자, 다시 삼성의 공격입니다. 김광철 선수, 델로이 제임스에게. 자, 강바일 들어갈 때 다시 이관희, 델로이 제임스. 자, 강바일에게 주고, 예, 파울이라고 하는, 아, 김철욱 선수의 목소리가 들리네요.
그 안양 케이지씨의 연습 시간에 아, 김승희 감독이 김철욱 선수에게 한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 김철욱 선수에게 좀 혼낼 때 아, 김철욱 선수가 이렇게 좀 이렇게 어버버 하니까 김승희 감독이 이렇게 말했다는 얘기가 있죠. 야, 쟤네는, 쟤는 평소엔 한국말 잘하는데 왜 이렇게 혼나면은 한국말을 못하냐, 이렇게 <laughs> 얘기했다는 얘기가 있는데, 예, 지금 파울이라고 하는 데에서는 뭐 거의 뭐 네이티브였습니다. 자, 점수는 팔십구 대 칠십칠이고, 자, 경기는 뭐 이렇게 마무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마-, 마지막까지 뭐 김한솔 선수가 수비를 열심히 하려고 해봤고, 점수는 십이 점 차, 팔십구 대 칠십칠로 오늘 경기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맥컬러가 십팔 점을 기록했고요. 델로이 제임스가 십육 점, 그리고 배병준 선수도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자, 오늘 뭐, 어, 부상도 없고 별 트러블 없이, 아, 경기를 치른 각 상대팀 선수들과 또 뭐 안부를 나누는 모습이고요. 뭐 열심히 뛰어준 뭐 박지훈 선수, 아, 목을 축이고 있고, 일찍 퇴장을 당한 문성곤 선수는 뭐 여유로운 모습입니다. 자, 배병준 선수도 땀이 많이 나서 네, 머리가 많이 젖었네요. 자, 김초록 선수도 자, 목을 축이고 있고, 오늘 뭐 사 쿼터에 풀타임으로 뛰었기 때문에 득점도 잘했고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자, 오늘 안양 KGC 인삼공사와 서울 삼성 썬더스와의, 아, 시설 점검 경기 감상하셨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